들어올 거면 나한테 그냥 맞다이로 들어와. 어? 이렇게 비겁하게 뭐 어쩌고저쩌고 뒤에서 떨지 말고. 어? 그냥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임승희입니다. 최근 힙해도 이렇게 힙할 수가 없었던 어도어 대표 민희진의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과격한 어록의 국힙 원톱으로 떠오르면서 그녀의 프리스타일 룩도 완판을 기록하였습니다. 연예인 공항 패션에서나 볼 법한 이슈몰이를 하였는데요. 이 차 기자회견에서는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의 민희진 코어룩으로 등장하여 또 한 번 주목을 받았습니다. 비주얼 디렉터로 엔터테인먼트 생태계를 잘 아는 그녀의 기자회견 룩은 우연이었을까요? 눈치채셨겠지만 민희진 스타일은 철저히 계산된 패션 커뮤니케이션으로 만들어진 이슈몰이 스타일입니다. 하이브라는 거대한 생태계에 억울함을 호소하고 대중의 공감을 사기 위해서는 다소 서민적이고 대중적인 스타일 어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차 기자회견장에서는 환한 미소와 그린의 보색인 옐로우 컬러의 여성스러운 니트를 스타일링하였습니다. 하이브와 타협하고 싶다로 다소 패션의 온도차가 납니다. 민희진 회견룩이 미니멀한 정장 스타일이었으면 어땠을까요? 대중들로부터 이렇게 크게 주목받지 못했을 겁니다. 비주얼 디렉터답게 퍼스널 브랜딩한 케이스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치는 크고 작은 일들, 직장에서 그 현타오는 인간관계에서 힘들 때 거울을 한번 보세요. 내가 지금 어떤 모습이고 또 타인에게 어떤 모습으로 보일지 체크해보는 겁니다. 패션 소통은 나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상대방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럼 패션 소통의 중요성 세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잘 기억해 두셨다가 한번 활용해 보세요. 첫째, 스타일은 나를 이야기한다. 첫인상이라고 하죠. 처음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은 외모입니다. 즉 스타일인 거죠. 스타일을 보면서 그 사람의 성격이나 사회적 지위, 취향 같은 걸 판단하게 됩니다. 연기자들이 배역에 따라 스타일이 변하는 것을 보면서 천상 배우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배우여서 그런 것도 있지만 스타일리스트들이 철저히 계산하여 스타일을 잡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나의 배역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얼마든지 스타일만으로도 다른 이미지 스타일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둘째, 패션으로 소통하는 퍼스널 컬러. 퍼스널 컬러는 타고난 나만의 컬러를 말합니다. 컬러의 배색에 따라서 안색이 좋아 보이기도 하고 칙칙해 보이기도 합니다. 퍼스널 컬러는 헤어, 눈동자, 피부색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염색이나 컬러 렌즈, 태닝이나 화이트닝 등으로 내가 원하는 컬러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민희진 대표의 크림 옐로우 컬러는 대중들에게 쌈딱이 아닌 부드러운 뉴진스맘으로의 모습을 어필하는 데 손색이 없었습니다. 셋째, 스타일은 머리에서 발끝까지이다. 보통 옷장의 문을 열면 택도 안 떼고 처박혀 있는 옷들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보통 흔히 하는 실수가 딱 그 아이템만 입어서 사는 경우가 다른 옷들과의 매칭이 안 돼서 방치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스타일은 결이 맞아야 합니다. 보통 스타일을 바꾼다 하면 옷 스타일만 바꾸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스타일 체인지를 하실 때에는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컬러톤, 룩 스타일, 전반적인 컨설팅이 필요합니다.
다이나믹한 어도어 대표 민희진의 프리스타일과 workcore look을 같이 보셨는데요. 연예인이나 정치인들의 스타일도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패션 커뮤니케이션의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럼 우선 요즘 퍼스널 컬러 진짜 인기 많잖아요. 그런데 퍼스널 컬러는 시시때때로 변합니다. 굳이 비싼 돈 들이고 진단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간단하게 셀프 퍼스널 컬러 진단 피디에프 파일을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스타일리시한 하루 되시고 우리 패션 소통해요. 안녕.